오늘은 전립선염의 원인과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전립선염은 전립선이나 전립선 주위 조직의 염증에 의한 질환으로 성인 남성 50%가 경험하고 30대에서 50세 이하 남성에게 흔하게 나타나는 질환입니다. 전립선염의 원인은 크게 세균성과 비세균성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세균성 염증으로는 소변의 박테리아가 전립선으로 퍼지는 경우와 체내의 대장균, 세라피아 등 체내의 세균 때문에 발생하게 됩니다. 원인균을 찾을 수 없는 경우 회음부에 압력이 가해져 전립선에 무리를 주는 경우와 전립선 내로 소변이 역류하여 화학적 염증을 일으킨 경우 근육 이상 및 스트레스 등 비세균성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전립선염의 증상으로는 배뇨 시 고환, 음경, 회음부 및 허리에 주로 통증이 나타나며 소변을 볼 때나 사정 시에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배뇨 증상에는 소변이 급하게 마려운 증상이 많으며 소변 보기가 어렵고 소변을 본 후에도 잔뇨감이 남아있는 경우, 분비물 혹은 농이 흘러나오는 경우 전립선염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전립선염의 초기 증상인 경우에는 온수저욕과 전립선 마사지 같은 생활요법이 도움이 될 수 있으며 혈액순환을 개선하거나 근육을 이완시키며 전립선 출혈을 방지해 증상을 예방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전립선염의 치료 방법에는 세균성 전립선염의 경우 전립선 피막을 투과할 수 있는 조건의 항생물질인 퀴놀론 계열의 항생제를 복용하며 전립선액 내 항균인자인 아연의 농도가 떨어져 염증이 발생한 경우 아연 주사를 진행합니다. 이상 유로진 부산점이었습니다.